안녕하십니까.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TV 이번 시간에는 The Holy Bible, Proverbs chapter 23, verse 13 through 25. 잠언 23장 13절에서 25절까지 2 of 3, 23장 총 세 부분 중에서 두 번째. Do not withhold discipline from a child. Withhold는 꽉 붙잡고 있다는 말인데 보류하다, 억제하다. Discipline, 훈계, 처벌. 아이에게서 벌을 억제하지 마라. 그러니까 아이를 벌할 상황이 있으면 즉시 즉시 그때그때 벌을 주라는 말. If you punish them with the rod, rod는 회초리, 매, 네가 그들을 매로 벌할지라도, 여기 if는 양보로 번역하는 것이 좋습니다. They will not die. 그들은 죽지는 않을 것이다. Punish them with the rod. 그들을 매로 벌하라. And save them from death. 그리고 그들을 죽음에서 구하라. 이 말은 결국은 명령문이 두 개 나와서 이럴 때는 앞에 명령문은 그대로 하시고 두 번째 명령문은 그냥 결과로 하시는 것이 좋을 때가 많습니다. 물론 실제로 두 개 다 명령일 때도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그런 게 아니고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이런 결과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을 매로 벌하라. 그러면 너는 그들을 죽음에서 구할 것이다. 벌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두면은 나중에는 더 못하게 되어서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될 수도 있으니까 지금 즉시 즉시 벌하라. My son, if your heart is wise, then my heart will be glad indeed. 내 아들아, 네 마음이 wise, 지혜롭다면 내 마음, 여기 your heart, 여기는 my heart입니다. 내 마음이 참으로 기쁠 것이다. My inmost being will rejoice when your lips speak what is right. Inmost being은 가장 안쪽에 있는 존재, 여기서는 속마음. 내 마음이 기뻐할 것이다. 내 입술이 what is right는 옳은 것, 정직한 것을 말하면. 다음 페이지. Do not let your heart envy sinners. 네 마음이 envy는 부러워하다. 죄인을 부러워하게 하지 마라. 여기 not A but B 구문. A 하지 말고 B 하라. 부러워하지 말고 뭘 하라. Always be jealous for the fear of the Lord. Be jealous for는 몸을 열망하다. Fear는 경외심. 여호와 경외하는 것을 힘쓰라. 경외하기에 힘쓰라. There is surely a future hope for you. 확실히 future hope는 미래의 소망, 장래, 좋은 장래, 너에게 미래 소망이 있을 것이다. And your hope will not be cut off. 그리고 네 그 소망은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Will not be cut off. Listen, my son, and be wise, and set your heart on the right path. 경청하라, 내 아들아. 지혜로워라. 그리고 set your heart on은 어디에 마음을 두다.
The right path, 옳은 길에 마음을 두어라. 엉뚱한 데 마음을 두지 말고. Do not join those who drink too much wine. 여기 join은 사귀다, 함께하다. 와인을 너무 많이 마시는 사람과는 사귀지 마라. Or gorge themselves on meat. 여기 who가 공통입니다. Who drink, who gorge. 너무 많이 술을 마시거나. Gorge는 원래 꿀꺽꿀꺽 삼키다는 그런 의성어입니다. Gorge, gorge, 꼴깍 꼴깍 이런 그 뭔가 넘어가는 그런 소리를 흉내내는 말입니다. 자, 이것은 탐식하다입니다. Gorge oneself on 하면 무엇을 탐식하다. 자, 고기를 탐하는 자, 고기를 너무 많이 먹는 자, 술을 너무 많이 마시는 자, 이런 사람과는 사귀지 마라. For 왜냐하면 drunkards and gluttons become poor. Drunkard는 술고래, 술주정뱅이, glutton은 식탐자. 자, 이렇게 뭐 술을 너무 많이 마시고 고기를 너무 즐기는 이런 사람들은 become poor, 가난하게 된다. 언젠가는. And drowsiness clothes them in rags. Drowsiness는 잠, 졸림. 잠이 clothes 여기서는 동사입니다. 옷 입히다. 그들을 in rags. 자, 이것은 누더기로, 누더기로 옷 입힐 것이다. 잠을 많이 자고 게으르면은 이렇게 결국 나중에는 가난하게 된다는 말. 뭐 이렇게 술을 너무 많이 먹고 고기를 너무 많이 먹으면 가난해지기 전에 이미 뭐 먼저 죽을 수도 있죠. 몸이 이제 그 탈이 나서. 다음 페이지. Listen to your father who gave you life. 네 아비의 말을 경청하라. Who gave you life. 그는 너에게 생명을 주었다. And do not despise your mother when she is old. Despise는 경멸하다, 멸시하다, 경히 여기다. 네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마라. When she is old. 그녀가 노년에도. Buy the truth and do not sell it. 진리를 사라. 그리고 그것을 팔지 마라. 진리는 늘 이렇게 살 뿐이지 이것을 팔지 마라. 헤프게 진리를 막 낭비하지 마라. 막 줘버리지 마라. Wisdom, instruction and insight as well. As well은 뭐뭐도 또한, too, also와 같은 말. 지혜, 훈계, 그리고 insight는 명철, 원래 통찰력. 자, 이런 것도 마찬가지다. 근데 이런 것도 사는 데는 열심히 하지만 이런 것을 팔지는 마라. 이런 것을 가벼이 여기지 마라. The father of a righteous child has great joy. Righteous는 의로운, 의로운 자녀의 아버지는 큰 기쁨을 가진다. A man who fathers a wise son rejoices in him. 여기 fathers는 동사, 뭐뭐의 아버지가 되다. 지혜로운 아들의 아버지가 되는 자는 rejoice in him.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 Rejoice는 뭐뭐를 즐거워하다. May your father and mother rejoice. 여기 may는 기원문에 쓰이는 may입니다. 뭐뭐이기를 May God bless you 할 때 신이 당신을 축복하기를. 물론 이제 미국식에서 may를 빼는 경우도 많습니다만은 내 부모가 기뻐하게 되기를. May she who gave you birth. Gave you birth는 당신에게 탄생을 준, 즉 당신을 낳은, 너를 낳은 그런 그녀, 즉 어미, 예, 내 어머니가 즐거워하기를. 자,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자신이 잘하면 되겠죠. 자신이 지혜롭고 이렇게 절제하면 되겠죠. 예, 결국은 그 말입니다. 자, 오늘 해설은 여기서 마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